행복도 고통도 함께 나누다. 하나도 빠짐없이 소상히 다 말하다. 근묵자흑이라고 들어보셨죠? 먹을 가까이 하면 검게 변한다. 바둑은 두는 사람보다 옆에서 훈수 두는 사람이 더 잘 보인다. 즉 당사자보다는 제삼자가 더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다. 용기만 있고 지략이 없으면 큰 그릇이 될 수 없다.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 오늘은 복습 퀴즈를 하루 건너뛰고 바로 메인 내용 들어가 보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 안에 우리 에센스 천 번까지 다 공부해야 되는데 아직 사십 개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어, 우리 학생들 밀린 방학 숙제하듯이 부지런히 공부해 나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공부할 준비 되셨죠?
刚刚好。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点赞。
구백오십칠 번은 有福同享有难同当이라고 해서요. 여러분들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정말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有福有福 복이 있으면 同享 함께 나누고 누리고, 그 다음에 有难 어려운 일이 있으면 同当 함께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예문도 바로 우리가 드라마에서 나왔던 그 표현을 다룬 건데요. 今日 오늘 我们在此 우리들은 在此 이곳에서 结拜为兄弟 이거 흔히 그 드라마 같은 데 보면 많이 나와요. 무슨 구装剧 고대 사극이건 현대극이건 다 많이 나오는 표현인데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의형제를 맺습니다. 今日 오늘 我们在此 우리는 이곳에서 结拜为兄弟 요렇게 하나를 통으로 외워두세요. 结拜为兄弟라고 하면 형제로서 우리의 인연을 맺는다 이런 뜻이 됩니다. 今日我们在此结拜为兄弟 함께 형제로서의 우리의 촌수 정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从今以后 오늘 이후로 从今以后有福同享 좋은 일 복이 있으면 同享 함께 나누고 有难 어려운 일이 있으면 同当 함께 이것도 짊어진다 이런 뜻이죠. 아, 정말 멋진 표현 아닙니까? 어, 행복한 일, 좋은 일이 있으면 함께 누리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함께 나누자 이런 표현이죠. 요 예문 참 좋습니다. 자, 여러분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들 큰 소리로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今日我们在此结拜为兄弟，从今以后有福同享，有难同当.点赞 잘하셨습니다. 구백오십팔 번 표현은 최근에 어떤 드라마에서 봤던 표현인데 드라마가 아니고 토크쇼죠. 토크쇼. 토크쇼에서 게스트가 나왔는데 게스트에게 진행자가 한 말이에요. 자, 오늘 제가 여러 가지 질문 드릴 건데 사실대로 다 말해 주실 거죠? 라고 말하니까 그 게스트가 이렇게 말하죠. 知无不言,言无不尽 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知 알고 있는 바는 无 없어요. 不言 말하지 않는 바가 없고 言 말은 无不尽 尽이라는 게 끝이에요. 그러니까 无不尽이라고 했으니까 无는 없다, 不尽 끝까지 가지 않는 말이 없다. 즉 말을 할 말이 있다면 끝까지 다 하겠다. 이런 표현이죠. 知无不言,言无不尽. 요거 통으로 하나 외워두시면 좋아요. 知无不言,言无不尽.知无不言,言无不尽 이라고 해서 알고 있는 바는 낱낱이 다 밝히겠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예문도 딱 그런 문장이죠. 你尽管问我,尽管 얼마든지. 근데 여러분들 중국 드라마나 이런 데 보다 보면 실제로 쓰는 분들은 尽管이라고 하는 분들도 종종 있긴 해요. 그런데 부동화 표준어로는 尽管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얼마든지 마음껏. 你尽管问我 얼마든지 물어봐. 我会 나는 어떻게 할 거예요? 知无不言,言无不尽.知无不言 알고 있는 말은 말하지 않는 게 없고 言无不尽 말은 끝까지 다 하겠다. 이런 표현이에요. 知无不言,言无不尽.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你尽管问我，我会知无不言，言无不尽.点赞 잘하셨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好的。
구백오십구 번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더군다나 이제 한문 공부하신 분들은 다 잘 아는 표현이죠. 近朱者赤라고 했죠. 近 가까이 하다. 朱 朱라는 게 주황, 이제 붉을 주자잖아요. 朱 붉은 빛에, 즉 주사라고 했는데 주사라는 게 뭐냐면 그 술 먹고 주사 부리는 주사 아니고요. <laughs> 그 붉은색으로 물을 들인 비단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주사에 가까이 가는 사람은 붉게 물들고 近墨, 墨라는 거는 뭐, 먹이죠. 먹. 먹에 가까이 가는 자. 近墨者黑 까맣게 변한다. 검게 된다. 즉 사람은 그 사람이 가까이 하는 주변 사람이나 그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아서 영향을 많이 받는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근주자 적, 赤, 이게 赤壁, 적벽대전할 때赤자잖아요. 赤, 近朱者赤,近墨者, 어, 먹에 가까이 하는 사람은 黑, 까맣게 변한다. 근주자적, 근묵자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국어로는 真是近朱者赤,近墨者黑 이렇게 말하고 你还是 당신 이렇게 하는 게 좋겠어요. 아무래도 그래도 이렇게 하는 게 좋겠어요. 你还是离他远点儿吧. 이거요. 离 누구누구 远点儿,你还是 당신은 아무래도 그런 다음에 离他 그 사람에게서 远点儿 멀리 가는 게 좋겠어요. 가까이 있다가 물들어요. 이런 표현이죠. 真是近朱者赤，近墨者黑，你还是离他远点儿吧。 오케이, 시작. 真是近朱者赤，近墨者黑，你还是离他远点儿吧。点赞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구백육십 번입니다. 当局者迷,当局者 이 말은요, 당사자예요. 현재 局 이 국 안에 들어와 있는 当局者迷 잘 안 보여요. 어지럽지만 이게 아른아른거려요. 그런데 旁观者, 旁观은 방관하다란 말 있잖아요. 旁观者清 옆에서 방관하는 사람은 清 또릿또릿하다. 그러니까 迷 이게 흐리흐리다면 清 이건 또렷또렷. 그 두 개가 반대고요. 当局者라는 거는 지금 현재 당사자, 그리고 旁观者는 옆에서 구경하는 사람. 그러니까 말 그대로 당사자보다는 제삼자가 더 잘 판단한다. 그럴 때도 있다. 이런 말이에요. 当局者迷,旁观者清. 다시 한번 当局者迷,旁观者清. 오케이. 예문도 아주 좋아요. 你看你自己都不知道。你看 너 봐봐. 你自己都不知道. 너 자신도 모르고 있잖아. 这就叫 이걸 보고 뭐라고 하는 거야? 当局者迷,旁观者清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이런 표현이죠. 你看你自己都不知道. 그리고요. 这就叫 이걸 보고 또는 真是 이렇게 해도 되고요. 真的是 그런 다음에 当局者迷,旁观者清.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예문을 통으로 외워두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쓰기도 좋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你看你自己都不知道，这这就叫当局者迷，旁观者清。点赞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표현입니다. 구백육십일 번. 앞으로 이제 올해 연말까지는 이 에센스를 최대한 빨리 진도를 나갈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연말에 어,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밖에도 잘 못 돌아다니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중국어 에센스와 함께 재밌게 공부해 보자고요.
点赞。
구백육십일 번 有勇无谋라고 했어요. 有 A 无 B. 그러면 A는 있는데 B가 없다. 有 A 无 B. 有勇 용기는 있는데 힘은 있는데 无谋 지략이 없어요. 有勇无谋有勇无谋 하면 어때요? 不成 되지 못해요. 大器 큰 그릇이 되지 못한다. 有勇无谋不成大器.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성어는 여러분들이 이제 활용하기에 따라서는 용하고 谋를 두 개를 바꿔주면 有谋无勇 그러면 지략은 있는데 힘이 없는 사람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두 개를 다 했으려면 谋勇 谋 지략과 용 용기가 双全 두 가지가 다 있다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또 재능과 미모 才貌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才 재능과 貌 외모가 才貌双全 그러면은 재능과 외모를 모두 갖춘 사람을 <laughs> 나타냅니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그것도 분리해 보면 有才无貌라고 하면 재능은 있는데 얼굴이 좀 별로다. 반대로 有貌无才라고 하면 얼굴은 반반한데 실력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단어를 쪼개서 有 A 无 B 또는 A B 双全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문 봐볼게요. 만약에 어떤 한 사람이 힘만 세고 지략이 없다면 또는 지략은 있지만 용기가 없다면 그런 사람은 하나로 너무 편중된 사람은 큰 그릇이 될 수 없다. 如果一个人有勇无谋或是有谋无勇 아까 제가 말했던 거 有勇无谋或是有谋无勇则难成大器。难 어렵다. 成 뭐가 되기가 大器 큰 그릇이 되기 어렵다. 如果一个人有勇无谋或者有谋无勇则就 같은 말이에요. 그러면 곧 难成大器 큰 그릇이 되긴 어렵다. 이런 표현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번 더 읽어볼게요. 如果一个人有有勇无谋，或是有谋无勇则难成大器。 오케이, 아우 잘하셨습니다.
您现在收看的是《天下第一中文台》。
오늘 좀 순식간에 복습 퀴즈 빼고 이렇게 다섯 개 내용을 열심히 공부했는데요. 이 영상 끝나면 바로 뒤쪽에 우리 또 짠찐 짠짠 라오스가 계속해서 또 읽어주니까 여러분 오늘은 이거 확실하게 외워보자고요. 아시겠죠?
谢谢您的观看，希望您喜欢我们的频道，请您点赞、订阅，并且打开旁边的小铃铛。谢谢您的支持，我们下期再见。
有福同享，有难同当。今日我们再次结拜为兄弟，从今以后，有福同享，有难同当。今日我们再次结拜为兄弟，从今以后，有福同享，有难同当。今日我们再次结拜为兄弟，从今以后，有福同享，有难同当。知无不言，言无不尽。你尽管问我，我会知无不言，言无不尽。你尽管问我，我会知无不言，言无不尽。你尽管问我，我会知无不言，言无不尽。近朱者赤，近墨者黑。真是近朱者赤，近墨者黑，你还是离他远点儿吧。真是近朱者赤，近墨者黑，你还是离他远点儿吧。真是近朱者赤，近墨者黑，你还是离他远点儿吧。当局者迷，旁观者清。你看你自己都不知道，这叫做当局者迷，旁观者清。你看你自己都不知道，这叫做当局者迷，旁观者清。你看你自己都不知道，这叫做当局者迷，旁观者清。有勇无谋，不成大器。如果一个人有勇无谋，或是有谋无勇，则难成大器。如果一个人有勇无谋，或是有谋无勇，则难成大器。如果一个人有勇无谋，或是有谋无勇，则难成大器。
今天到这儿。
谢谢大家。